그거 뭐야?
멍멍.
멍멍. 멍멍이 아야해. 이쁘다 해줘야지, 이쁘다.
이쁘다.
그래, 이쁘다.
아따 아따.
이쁘다.
이따가.
아니지, 아야 한다니까. 이쁘다 해야지, 이쁘다. 멍멍 이쁘다.
운주.
그거 뭐야, 이불 그렇게 좋아?
네. 야지질.
이불 좋아?
자다들.
아빠보다 더 좋아?
이불.
이불.
바지.
바지. 양말 어딨어, 양말?
네.
거기 있어? 그거 뭐야?
할머니.
양말. 바지는?
여기.
거기 어디? 어디?
여기.
그 바지 아니야.
오케이.
아, 그거 바지야?
네.
제인아.
어.
어, 그 뭔데?
바지.
바지. 그거 뭔데 가져가? 그 뭐야? 그거 왜 가져가? 일로 줘.